아크 서바이벌 스코치드 어스 사 화. 이곳 지형은 저기 보이는 산으로 삥 둘러싸져 있는데 저 산이 육상 공룡으로 올라가기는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편의성을 위해서 날아다니는 공룡을 잡으려고 합니다. 산을 육상 공룡으로 넘어가기 힘든 것도 있지만 산 중간중간에 그 노란 바위가 그냥 바위가 아니고 골렘입니다. 가까이 가니까 큰 골렘이 튀어나와서 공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니기가 상당히 껄끄럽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에서 시설들을 가져와서 지었는데 음료를 공급할 수 있는 사용자 요리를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사막 지역이라 그런지 목마름이 엄청 빠르더라고요. 집안에서야 이렇게 수도를 만들어서 물을 마시면 되는데 밖에 나가면 여기 주변에는 물이 없더라고요. 물은 요 바로 어디냐? 오벨 밑에 있는 이 여기를 제외하고는 이 부근에서 물을 본 적이 없습니다. 사막 맵이라고 진짜 물이 없어. 물을 수통에 넣고 다니면 되지만 수통은 물 들을 수 있는 양이 삼백 밖에 안 됩니다. 문제는 물을 삼백을 담아놓은 물통인데 시간이 얼마 안 지나서 물 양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수통이 아무 의미가 없더라고. 물 채워놔도 수통이 저절로 줄어듭니다. 어이가 없어서. 그래서 수통을 들고 다니는 것보다 차라리 요리로 음료를 만들어서 갖고 다니는 게 나을 듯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밥솥을 만들어야 되는데 밥솥 재료가 시멘트풀, 시멘트풀은 돌과 키틴. 키틴은 어차피 이 맵은 전갈이 많으니까 키틴은 구할 수 있는데 오일, 아직까지 오일을 본 적이 없습니다. 오일, 폴리머, 폴리머가 어디서 나오는지도 못 봤고, 그래서 자원을 구하러 다녀야 되는데 자원을 구하러 다니기는 육상으로는 한계가 있어 보여서 날아다니는 공룡을 하나 잡으려고 합니다. 가장 효율적인 아르젠을 한번 찾아서 길들여 보려고 하는데, 원래 아르젠은 프테라를 타고 가서 유인해 와야 되는데 이 맵은 프테라도 없어요. 프테라가 없어서 프테라 대신 어쩔 수 없이 육상으로 가서 아르젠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앞에 아르젠이 있는데 저기 가까이 가면은 골렘이 깨어날 것 같아. 됐어. 어그로 끌렸어. 어그로 끌렸어. 어그로 끌렸어. 어그로가 끌렸어.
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자, 따라와, 따라와. 문을 닫고 나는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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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양고기, 양고기, 양고기 내놔라. 죽은 거 아니지? 어? 길들여졌다. 아르젠을 길들였습니다. 생각보다 쉽게 잡았습니다. 아르젠을 길들였기 때문에 원래 사용하던 아르젠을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라! 이 게임은 아르젠을 길들이기 전과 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아르젠을 길들이기 전에는 정말 모든 게 불편한데 아르젠을 길들이고 난 후부터는 이동도 편하고 무엇보다 자원 채집하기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무게 경감 효과가 있어서 많은 자원을 빠르게 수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르젠이 의외로 공격력도 굉장히 좋습니다. 정말 만능입니다. 지금부터는 게임이 한결 쉽고 빠르게 진행될 듯 합니다. 더위에 견딜 수 있는 옷을 만들려면 지금은 풀로 만든 옷을 입었는데 스코치드 어스에서만 나오는 사막 옷을 만들려면 그게 있어야 되더라고요. 비단. 비단을 모으려면 여기 독가스를 뿌리고 도망가는 나방을 잡아야 됩니다. 나방 다니면서 나방 사냥도 하고, 저기 두 마리나 있네. 그 다음에 오, 색깔 너무 이쁘다. 근데 이 맵에 나오는 공룡은 왜 이렇게 다 레벨이 낮지? 이십오, 십오. 어, 쟤는 또 높게 나오는 애도 있구나. 스코치드 어스는 생물군이 그동안 해왔던 아일랜드나 센터맵하고는 좀 다릅니다. 처음 본 공룡들이 몇 가지 보입니다. 그래서 처음 본 공룡들을 한 번씩 다 수집해 볼까 합니다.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쓸만한 애들이 나와야 되는데 너무 낮아.
이런 애들은 더 낫네. 그리고 여기 바위에 보면 조금 조금 이 쥐들은 전부 다 레벨 일짜리만 생성되는 건가? 집 주변에 젠되는 저레벨 몹들을 다 죽였습니다. 모렐라톱스를 길들여보게 도전해봅니다. 어? 쟤는 그냥 맞으면 도망가네? 덤비는 게 아니고? 어, 낑겼다. 됐다 됐다 됐다. 이야, 뭘 주지 얘는? 이제 얘를 지키는 게 일이다. 길들이고 있는 공룡 주변에는 아무도 못 오게 지키고 있어야 됩니다. 아이, 가시백을 만들어서 올걸. 자원 아까워서 가시백을 안 만들었더니. 모렐라톱스는 원래 이렇게 저레벨만 젠되나? 몰라도 레벨이 낮네. 오, 지금 본 건데 모렐라톱스는 물이라는 수치가 있습니다. 물 칠백오십. 뭐지? 칠백오십인데 영이야. 물이 안 채워졌다는 이야기인가? 어떻게 채운다는 거예요? 모렐라톱스를 길들였습니다. 안장을 채워주고. 아, 꽤 크구나. 이야, 걷는 속도 너무 느리다. 어, 공룡문으로 못 나가. 대형 공룡인가 보구나. 모렐라톱스를 길들였죠. 한번 이 공룡은 어떤 공룡인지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 걷는 건 진짜 느리다. 달리는 건, 아, 달리는 건 좀 빠르긴 한데, 아우, 그래도 너무 느리네. 채집은 그냥 트레케랑 비슷하네. 열매 캐고 나무는 집을 위주로 캐는구나. 아, 효율 떨어지네. 우클릭은 뭐냐? 아, 우클릭은 앞발 두 개를 드네. 자원을 뭐 특별히 특이한 자원을 채집하는 것도 아니고, 인벤토리에서 물탱크 채우기. 물을 어떻게 채우는 거야? 그럼 내가 가서 채워야 되는 거야? 지가 풀 먹고 채우지는 않아? 아, 물에 오면 저절로 물이 차는구나. 그래, 이제 물이 찼다고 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내가 물을 먹고 싶으면 물 마시기. 아, 되네. 에, 물통이구나. 스코치드 어스에 나오는 모렐라톱스라는 공룡을 잡아서 길들였는데 역할이 트리케라톱스랑 거의 비슷합니다. 열매 채집하고 나무를 캐면 목재보다는 집을 더 많이 캐고 속도가 너무 느리고 이 맵은 육지로 이동하기가 불편한 맵이라 그렇게 유용하게 쓸 일은 없을 듯한데, 한 가지 특징이 물에 가니까 물 수치가 저절로 채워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물을 마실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움직이는 수통입니다. 이 맵은 사람이 아까 내가 삼백에 물을 가득 채워도 물이 금방 사라집니다. 스코치드 어스에서는 이 수통은 거의 쓸 수가 없습니다. 물을 가득 채워도 금방 물이 사라져 버리기 때문에 이 수통 대신 사람이 타고 다니는 수통입니다. 근데 그렇게 유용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일단 잡아서 어떤 공룡인지 알아봤으니 얘는 이제 창고행. 저기 보이는 나방은 또 어떤 게 있는지, 저 나방을 잡으면은 비단이 나오는데 길들였을 때는 어떤 기능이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나방을 한번 길들여 보겠습니다. 나방 발견. 잡았고, 벌레 주제에 한 방으로 안 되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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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일단 나비 종류니까 꿀 먹을래나? 꿀은 없는데 뭘 먹을지 모르니까 일단 열매부터 먹여봐. 자, 먹을 건 주고. 죽은 거 아니야? 죽은 거 아니지? 체력은 그나마인데 무게가 아, 너무 빈약한데? 나방을 길들였습니다. 나방을 타고 무게가 이백구십 밖에 안 돼. 나방 길들였는데 속도도 느리고 공격은 아, 왼, 왼 좌클릭이 독가스도 계속 뿌려지는 게 아니네. 왼쪽 클릭이 독가스를 뿌리는 겁니다. 그러면 우클릭은 아무것도 없고 그냥 독가스만 뿌리는 게 다야? 뭐 아무 기능이 없네. 정말 아무 기능이 없구나. 나방 똥나방이네. 신기하긴 한데 그닥 쓸모는 없네. 오늘은 스코치드 어스에 나오는 두 가지 공룡, 모렐라톱스하고 매미나방 두 가지를 길들여 봤습니다. 모렐라톱스는 물을 채워서 필요할 때 물을 마실 수 있는 능력이 있고, 하지만 너무 느려서 육상으로 다니기가 되게 좀 제한이 있을 듯하고, 물 마시는 것 외에는 그다지 큰 능력이 없어 보입니다. 처음에 스코치드 어스에서 처음 시작했을 때 털을 못 잡았을 때는 물가에 털을 잡기 전까지는 쓸만할지도 모르는데, 일단 털을 잡고 나면은 그다지 쓸모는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매미나방은 신기해서 잡아봤는데 정말 세상 무쓸모. 얘는 그냥 비단 필요할 때 비단 공급용으로 그 의미 이상은 없을 듯 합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